반수 검수완박은 위헌이다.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참 국민을 우습게 봐도 너무 우습게 보네. 조금만 이 법학개론이라든지 조금만 법을 공부한 사람이라도 알 수 있고, 아니라도 일반 상식인 일반인들이라도 5분만 설명하면은 이 내용을 이 검수완박은 위헌이라 하면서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헌법과 검찰청법, 형사소송법을 세 개를 비교해 보면 됩니다. 물론 헌법이 제일 우위겠지요. 그리고 형사소송법, 검찰청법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. 근데 지금 검찰청법 뭐 4조 그게 수사 권한을 6개 돼가 있는데 그걸 뭐 2개 놔두고 4개는 폐지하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, 헌법에 보면은 헌법 12조 3항에 보면 체포, 구속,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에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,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검사의 신청입니다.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해야 한다. 다만 현행법인 경우는 와 장기 3년 이상일 경우는 해당하는 죄를 범하고 도피 또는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을 때에는 사후에 영장을 청구한다. 일단 무슨 잡아놓고 본다 이 소리겠죠. 그러고 헌법 16조 모든 국민은 주거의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. 주거에 대한 압수나 수색을 할 때는 여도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해야 된다. 그런 게 수사 주거 침입에 대한 압수나 수색 이런 건 수사 아닙니까, 그죠? 수사할 때 필요한 검사의 신청에 의해서 영장을 발부한다 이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사권과 기소권을 함께 가 있는 게 지금 검찰의 이치입니다. 이거 뭐 수사권을 없애려고 하면은 헌법을 바꾸면 됩니다. 뭐 못할 건 없지요. 근데 지금 국회의원들은 민주당에서 3분의 2 이상의 의석을 가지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편법을 쓰는 것 같습니다. 이거 하위법을 지금 바꾸려고 하는데 이건 명백한 헌법 위반입니다. 이렇게 조그만 이 법을 보면은 알 수 있는 상식인데 이 법을 왜 위반하려고 할까? 알면서 이 사람들이 전문가 아닌 사람 아닙니다. 국회의원 다 법을 전공했고 뭐 몰라 까먹는가 치매가 와서 까먹는가 그건 모르지만은 조금만 알면 알 수 있습니다. 뭐라 하노, 국회의원 비서 중에 뭐 법 전공한 사람이라 특히 본인이 또 법을 전공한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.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위법을 바꿔가지고 법을 검찰을 약화시킨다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이 헌법 도장 깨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헌법을 헌법 하위법이 헌법보다 우선이다 막 이런 식으로 하려고 그러겠죠. 법을 통과해 놓으면은 이걸 바꾸려고 하면 또 상당히 시간이 걸리겠죠. 뭐냐 하면은 그 선거법이 경우는 그 피해를 만약에 잘못됐을 경우는 피해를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 6개월 안에 선거 재판은 끝내야 되는데 지금 2년이 다 돼가 있는데도 지금 그 재판을 끝내지 못하고 있잖아요. 이거 뭐 헌법에 대해 명시되어 있는 걸 헌법 깨기 지금 운동을 하는지, 저 국회의원이 헌법이다. 헌법은 개무시되는 이런 상태가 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헌법을 뭐 국회의원들이 하는 법이 우선이고 헌법은 뒷전이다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은 국회의원 필요 없는 거 아닙니까? 국회의원들이 만드는 법은 헌법을 바꾸려고 하면은 3분의 2 이상 통과돼야 되고 절차는 국민투표를 붙이고 바꾸면 됩니다. 국민들이 다 바꾸자 하면 뭐 거꾸로도 가고 옳게도 가는 거 아닙니까? 그렇지만은 이 절차를 무시하고 국회의원들의 법 자체가 국회의원들이 법이다. 국회의원들이 법이다. 이런 식으로 지금 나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. 그 국민 뭐하러 있냐고. 자기들 맘대로 세상 바꾸면 되는 거지. 그거 하다가 뭐 대가리 깨지 막 그때 가서 정신 차리든가. 그래, 이거는 국민을 우롱해도, 야, 이만저만해는, 야, 이건 뭐, 이래놓고 그 헌법 위반에 대한 뭐, 연 소송을 했다고, 그것만 짤막하게 나왔을 뿐, 이 검수완박에 대해서만 자꾸 이야기하는데, 야, 내 이래 보다가 헌법 위반 이렇게 해서 이게 무슨 소리가 싶어 가서 자료를 찾아보니 참 깜짝 놀랄 일이네요. 헌법 위헌이 막 확실하네. 누가 봐도 조금만 그 인식을 가지고 조금만 상식이 있다 하면은 검수완박, 뭐 검수반박이라고 지금 수정해 놨는데 이거는 헌법 위반이 확실합니다. 이런 걸 놔두고 국회의원들 만드는 법 무조건 존중해 줘야 되나? 이런 실정이 돼가 있습니다. 왜 이 그 검수완박에 대해서는 위헌의 소지가 누가 봐도 명백한데 이에 대해서 언론인들은 왜 입 다물고 있는지, 국회의원들이 하는 것은 무조건 입 다물어 줘야 되는지 참 한심하고 한심합니다. 거의 다 와가네. 아, 박여사 만나러 가는 도중에 이거 뭐 이야기가 이래 됐는데, 박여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검수완박은 명백한 헌법 위반입니다. 그래 아시고 이에 대해서 많은 댓글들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뭐 아니라 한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요. 그런데 이거는 뭐 어려운 것이 아니고 간단한 겁니다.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. 검사 수색이라든지 뭐 영장이라든지 압수 이런 거는 수사에 해당하거든요. 그 수사를 신청할 때는 압수수색하고 일할 때는 신청을 검사가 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검사의 수사권이 있다는 거지. 기소권도 물론 있겠지만은 그걸 그 검사의 그걸 뭐 수사권을 뭐 약화시키든 없애려고 하면 헌법을 개정하면 됩니다. 지금 여당이나 야당이나 헌법을 개정하려고 한 게 국민들 저항이 상당하겠지요. 헌법 개정할 수 없고 국회의원 자기들끼리 이 법을 바꾸려고 그래 하다 보니 이런 엉터리 지금 법을 개정하려고 하위법을 <laughs> 참 가짜에서 검찰청법 그 하위법을 가지고 그 헌법 위반을 해도 그냥 무시하고 그냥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? 그걸 바로 하면은 얼마나 국민들도 저항이라든지 해야 되는데 이 언론이 또 뭐 덮어버리고 말 겁니다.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내가 열을 내서 이야기했지만은 그 자막에 조목조목 뭐 제가 그 내용을 정리해 놓았습니다. 보시고 내용을 보셨겠지만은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, 안 그러면 내 구독자 몇명 되지만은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도 제 내용에 귀를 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 왔네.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 말도 안 되는 검수완박 헌법 위반을 하고 있는 이에게 관심을 가질 게 아니고 지금 국회의원 국민 소환 그걸 강력하게 입으로 외쳐야 되고 청와대 그 청원 신청에 그 신청하는 것이 지금은 제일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. 그것은 정인태 신지식인 커뮤니티에 가면은 링크를 달아놨습니다. 거기 가서 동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